안녕하십니까.
네, 스님 질문드립니다.
네, 네,
스님, 우리가 살다 보면 만나는 사람마다 인연이 없으면 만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우연이든 필연이든 만나지 말았어야 하는 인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한 사람 거치고 또 한 사람 거치다 보면 인연의 끈으로 아는 사람과 연결고리가 되어 참 잘 살아야겠구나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네, 예,
그런데 어찌 보면 우리 대한민국 오천만 인구도 모두 연결지어 보면 한 식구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스님, 제가 이 공부를 하다 보니 화엄경이 모두 사람과 연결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 보살님이 공부를 아주 잘하셨어요. 예, 아주 그냥, 예, 참 잘하신 거예요. 화엄경 말만 해도요, 상대편의 기운에 눌려서 이게 꿇게 돼요. 어. 그러니까 스스로 포기하고 자수하고 광명 찾는 경이 바로 화엄이다. 바로 화엄경이다. 예. 그만큼 화엄경 소리만 들어도 기겁을 해서 스스로 부처님께 탁한 몸을 맡기고 자연스럽게 내 앞길은 해결된다라는 얘기요. 예. 나의 고집 아집이 여기에 녹아버린단 말입니다. 우리 보살님이 고집 아집이 싹 녹으셨구먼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게 탁한 귀신도 녹아내리는 경이 화엄경이요. 어떻게 보살님은 알으셨어 세상에나. 예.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그 보이지 않는 무수한 에너지를 내가 볼 수 있는 기운이 나와요. 이 보살님처럼. 이런 기운까지도 항복을 받는 에너지를 내가 봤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그만큼 화엄경의 기운은 우주를 포용하는 질량이다. 예. 이 경을 바로 알면 사람을 보고 다스려서 세상에 내가 자 함께 같이 적용시킬 수 있는 경이다. 화엄이 뭐냐, 화엄이. 화엄은 꽃으로 장엄을 이룬다는 뜻이다 이거예요. 이게 화엄이에요. 예, 바로 그 인꽃이, 사람 꽃이 화엄을 뜻하는 거 아니에요. 예, 사람의 꽃이란 말이다 이거예요. 믿기 싫어도 믿어봐 한번. 이, 이 우리 보살님처럼 믿기 싫어도 믿으면 이렇게 내가 이 삶에서 빛나는 일이 오죠. 예, 지금도 우리가 여러분들은 다란이 기도 주력을 하면서 약창계 해요, 안 해요? 네. 하잖아요. 예, 조하루 불공 때도 화엄성중 신들을 찾고 화엄성중 신들을 화엄성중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화엄성중, 화엄성중, 화엄성중 하고요. 그러니까 이 약창계에 등장하는 인물이 모두 다 한 소식을 하신 성인들의 무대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초하루는 화엄성중을 바르게 잘해서 잘 이 화엄성중님들하고 나누시면, 화엄성중이 화엄경 아니에요. 그죠? 이게 바로 마음 공부의 첫 단초이자 마지막 단초를 제대로 잡는 거다. 화엄 속에는 전부 다 사람이요. 음. 여러분이 봐요. 이 물질이 필요할 때, 예, 무엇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화엄성중님들을 초대해서 이런 소원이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신중기도를 많이 하시고 내 몸과 마음과 내가 지금 원하는 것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지켜주고 대주고 해주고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에서 화엄성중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화엄경에 나오는 성인들은 그 분야에 담당 소임 직원이 모두 있어. 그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많으셔. 비주얼, 고주얼 아주 그냥 그 연예인 담당하시는 분도 계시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나와 인연된 환경에서의 관계 인연을 잘해야 된다. 예. 그래서 화엄경은 이 물질을 서로 나누며 사람이 잘 쓰라는 환경의 메시지가 화엄경이다. 어, 그러니까 화엄경 안에는 전부 다 사람이라고 그랬죠?
네.
예, 그래서 사람하고 잘 우리가 이렇게 나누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금강경은 뭐겠습니까? 금강경은 무아사상의 핵이고 반야심경은 공색이다. 즉 색즉시공 공즉시색 안에는 일체법이 불법이 빠짐없이 싹 들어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화엄에는 이 모든 경전의 이치, 즉 원리가 총망라되어 있다라는 얘기야. 그만큼 화엄경이 방대한 사람경이다. 그러니까 모든 우리가 인간관계가 화엄이다. 꽃 피우러 다니잖아요. 꽃을 밟으러 다녀요? 아니면 꽃을 갖다 꺾으러 다녀요? 예. 여러분들이 이것을 공부를 하셔야 된다. 우리 불자님들은 이 세상의 아름다운 보살행을 통해서 세상을 아름답고 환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 법, 스님들의 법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꾸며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화엄사생의 철학적 구조는 우주법계 연기법, 즉 인연법을 말하는 것이다.
아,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 게 전부 다 인연 공부요. 예. 모든 것은 이 우주에 나 혼자서 잘나서 살아가는 게 아니요. 나 혼자서 잘나서 살아가는 것은 그 어디에도 존재해 있지 않아요. 다 연결돼 있어. 나와 관계없는 사람까지도 일체 다 연결이 돼서 여러분들 보이지 않는 기운까지 연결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코다가 이렇게 딱 거미줄처럼이. 우리는 시공 속에서 서로의 원인이 결과돼서 대립관계를 초월해서 그것이 하나로 융합하고 있다는 사상으로 화엄에서 가르치는 끝없는 무한의 무진이의 연기법칙이다. 예. 우리가 이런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그 속에서 화엄의 꽃을 피워야 돼요. 어, 그 속에서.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세계 총인구가요 칠십칠억 정도 되죠. 예. 지구의 이 돌, 풀, 짐승들, 나무, 물 중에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저마다 존재의 이유가 다 깃들여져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기가 막힌 부처님, 우리 부처님 가르침이 얼마나 광대무변하고 큰 것인지 그 높이와 길이와 깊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큰 마음이며 바로 이것이 참된 성품의 마음이다라는 얘기다. 그래서 먼지까지도 부처님으로 보고 보셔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어, 내 앞에 보여지는 일체의 모든 것들이 잘났던 못났던 이 뭐가 앞에서 눈에 띄는 거는 전부 다 나를 공부시키기 위해서 나툼으로 보여진 것이다. 아, 이 마음이 바로 화엄의 마음이다 이거죠. 어, 어떠한 풍경화보다도 그 어떠한 아름다움보다도 더 위대하고 수승한 건 없다. 화엄의 세계는 하나하나가 모두 다 모두 다 지혜의 덩어리다. 지금 우리는 부처님 가르침으로 이 전 세계가 어둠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어둠과 고통을 이렇게 허우적대면서 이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전부 다 내가 이 생각 마인드를 좋게 해서 이 괴로움으로 벗어나는 지혜가 열려야 한다. 내 안에 대지혜의 개발과 함께 노력해야 모든 이 중천계 중음신으로부터 싹 벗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주법계가 이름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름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다 내 안에 상이요, 내 색안경이다. 내 눈의 잣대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얘기야. 그 누구라도 지혜롭게 쓰고 나누고 하는 사람이 부처이고 훌륭한 것이지, 인간들이 모두 상을 만들어 놓고 크다 적다 많다 좁다 틀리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화엄에서의 교주는 누구냐면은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입니다. 근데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여러분이다. <laughs> 여러분이에요. 오늘 화엄경 명언입니다. 모든 것은 모름지기 마음이 짓는 것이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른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